제가 사전 알림 영상까지 만들어 놓고 바빠서 깜빡 놓칠 뻔했네요. 원래는 오늘 12시까지 하나원큐 인증서 다운받고 그걸 통해서 홈택스에 로그인을 하면 100% CU 상품권과 선착순 5만 명에게 스타벅스 주는 이벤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홈택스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그래서 홈택스 로그인은 빼고 하나인증서 다운받고 그 다음에 응모하기까지 하시면 그 후에 2월 10일까지만 하나인증서를 통해서 홈택스에 로그인을 하시면 혜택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제가 뒤에 근거를 알려드릴게요. 경품은 2월 28일 날 발송을 하고요. 하나인증서 다운받고 홈택스에 로그인 하는 건데 라이브 방송 중에는 이런 혜택이 있다. 이런 거고 주의사항은 읽어보시고 라이브 방송 보러 가기 가면 여기서 우리가 빠르게 해야 될 거는 좌측 하단에 스토어에서 하나은행 여기를 클릭하세요. 여기 하나인증서 이벤트 참여하기 하면은 저는 하나머니에서 들어갔지만 하나원큐로 들어가죠. 제가 더보기에 링크는 하나원큐로 남겨놓겠습니다. 어차피 과정은 똑같으니까 하나은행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벤트 응모하기, 오늘은 여기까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이벤트 응모하기, 이벤트 응모하고 하나인증서 다운받고 일단은 이벤트 응모하기가 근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은행에서. 그리고 원래는 홈택스 바로가기를 눌러야 되거든요. 홈택스 바로가기 누르고 좌측 상단에 로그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금융인증서, 간편금융인증서, 민간인증서 여기를 눌러주시면 그런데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하나인증서 발급하시고 실제 연말정산 하실 때 2월 10일 전에만 로그인하시면 응모하신 경품 기회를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서도 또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응모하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올 초에 하나인증서로 홈택스 들어가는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해 보겠습니다. 근데 하나 인증서가 없는 분들은 요거를 참고해 주십시오. 본인 휴대폰 인증, 바로 하나 인증서 없는 분들 이거 나옵니다. 그래서 인증하고 계좌 비밀번호 확인해 주시고 전체 동의해 주시고 확인하고 이렇게 해서 인증서 발급 완료가 됐죠. 이렇게 된 겁니다. 인증서. 이제 다시 돌아가서 이어서 원래 얘부터 인증서 있으신 분들은 홈택스 바로가기 눌러주시고 좌측 상단 로그인 눌러주시고 간편 금융인증서 체크해 주시고 간편인증 눌러주시고 그러면 당연히 하나인증서를 선택해 주셔야 되겠죠. 하나인증서로 홈택스 로그인 하는 거니까 본인 이름이나 생년월일 인증해 주시고 휴대폰 번호까지 하나인증서 하면서 입력했던 거. 그러면 이렇게 오는데 메시지가 올 겁니다. 메시지가. 그러면 휴대폰 위에서 긁어서 내려서 그 메시지 클릭하시는 거 아시잖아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클릭해 주시고 하나은행에서 온 거 메시지 조금 기다리시면 이렇게 가서 인증 요청 뭐 필수 동의해 주시고 인증하기 동의 아직 당연히 인증하기 확인 눌러주시고 인증 완료까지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인증이 되는 겁니다. 그럼 홈택스 들어가면 끝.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보내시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